로마서 십삼 장 일 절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이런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대통령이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며 시대의 사명을 맡은 것이니 감사한 마음을 잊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대통령의 직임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모든 원한과 미움을 버리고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정적들을 사랑하고 용서하며 화합하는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유비가 제갈량을 얻듯 인재를 널리 구하고 적재적소에 활용하는 지혜로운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오랜 세월 누적되어 온 동서간 갈등을 해소하고 지역 간의 불균형 해소를 위해 국가의 균형 발전을 도모하는 통합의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다양한 계층들의 고충을 듣고 상호 갈등에 대하여 이해하고 조정하고 화해시키는 소통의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세계 경제의 위기 속에서 대한민국의 경제를 안정시키고 지속적으로 성장과 발전을 도모하는 경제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부동산을 안정시키고 물가를 안정시켜서 서민들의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어주는 서민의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북한의 핵과 열강들 속에서 국가의 안보를 튼튼히 하여 강력한 국가의 기반 위에서 남북한 평화와 협력 시대를 만드는 평화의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공직자의 부정부패를 일소하고 기업의 공정 경쟁을 유도하고 근로자들의 노동이 가치 있게 되는 정의로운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마땅히 대통령은 사리사욕을 버리고 국민과 공익을 우선하여 역사 앞에 부끄럽지 않은 훌륭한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남녀 간에는 차별이 없고 출산과 육아가 부담이 없으며 청년들의 미래를 열어주는 희망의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 근면하고 성실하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으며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나라를 만드는 믿음직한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환자들은 치료에 부담이 없고 장애인은 차별받지 않고 노인이 외롭지 않은 긍휼과 연민의 마음이 가득한 사랑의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대한민국을 세계의 중심국가로 이끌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나라들을 도와주며 국가의 위상을 높이는 외교하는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외국인들이 자유롭게 출입국하고 무역하기 좋은 나라, 투자하기 좋은 나라, 관광하기 좋은 나라, 공부하기 좋은 나라, 노동하기 좋은 나라를 만드는 세일즈하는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주변 환경은 깨끗하고 복지시설이 가득하고 놀거리, 볼거리, 먹을거리가 풍성하고 국민을 행복하게 만드는 좋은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고 환경이 깨끗한 나라가 되어 외국인들이 살고 싶어하는 존경받는 대통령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